울타리? 이게 조명 어떻게 달 거란 소리지? 크, 개 이쁘다. 우와, 자동문 개 멋있어요, 님들. 진짜 지린다. 진짜 개지린. 진짜 멋있지 않음? 진짜 개 쩌는 것 같아. 라라라라. 까꿍. 맨 2층? 도착. 우와. 헐, 개 이뻐. 대박. 이렇게 둘까? 토끼 모양처럼? 그게 좋다면 이렇게 둘게요. <laughs> 활주로 구경 갔다 와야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넷. 됐다. 와, 활주로 개지림. 와우! 와우! 이거지. 근데 보셨습니까? 이겁니다. 보이십니까? 개쩔어 진짜. 클라스 클라스. 님들 여기 모여주세요. 시작. 냄주로 오세요. 냄주로 모이세요. 그리고 스튜어디스 분들은 곳곳에 이동해서 자리 잡아주세요. 게이트 앞에 서주시고요. 네, 스튜어디스 분들, 기장분들 이동해 주시고요. 모바일 알림 한번 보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시청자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뭘로 하지? 네, 오늘도 저희 항공을 이용해 주실, 네, 아삭 항공을 이용해 주실 시청자 여러분, 네, 오늘도 저희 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공항에 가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저희 공항 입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공항은 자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여기 승우 스튜어디스님이 기다리고 계시고요. 네, 여기 검문소에 줄 서서 이동해 주세요.
네, 검문소를 이용하여서 계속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올라가 주세요. 네, 한 분 한 분씩 올라오시다가, 네, 여기가 저희 비행기 기다리는 곳인데요. 저희 비행기는 네, ASJ611 아삭 날아가는 마지막 비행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이 비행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네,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지금 비행기 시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비행기 타셔야 하시는 분들 절 따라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게이트는 파란 게이트, 빨간 게이트, 노란 게이트가 있는데, 네, 오늘 저희가 타실 비행기는 파란 게이트를 이용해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비행기가 이륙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 다른 비행기가 이륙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시끄럽지만 네, 조용히 한 분씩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삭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아삭항공에서는 네, 여러 가지 서비스를 준비하고 계시오니 네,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곧 있으면 비행기가 들어오는데요. 네, 게이트를 이용하셔서 옮기시면 네, 여기 비행기가 와 있으니까 네, 옮겨서 다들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타면 비행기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비행기를 탈 줄 모르시네. 깔깔. 자, 한 분씩 타시면 되겠습니다. 네, 벌써 이미 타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네, 저희 기장님 오늘 운전 같이 해주실 분은 여기 리퍼 기장님께서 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퍼 기장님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고 오늘은 강목 스튜어디스가 옆에서 보조로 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올라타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심조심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천천히 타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승무원 분들 앉아주세요. 네, 승무원 분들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타면 채팅 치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한 분 남으셨고요. 자, 곧 있으면 비행기 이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튜어디스가 <laughs> 노답이네. 시청자분들은 타고 안 타실 스튜어디스 분들은 가만히 계세요. 자, 다 준비됐습니까? 다 타셨습니까? 다 타셨나요? 네, 의자 보고 클릭하시면 되는데. 빨리 타주세요. 여기 창문에 보시면 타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잠시 기내에 들어와 봤는데요. 저희 기내에 지금 타신 시청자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음료 드릴까요, 고객님? 고객님, 어떤 음료 드릴까요? 원하시는 음료가 있으신지? 아, 제가 이쁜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자리가 많이 남기 때문에 한 분씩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저희 비행기 화물칸에는 화물이 없습니다. 네, 지금 곧 있으면 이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앉아주세요. 출발 no no. 아유, 사람이 덜 타는데 출발하려고 하시네. 출발하시면 안 됩니다. 못 하시면, 네, 출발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비행기는 서울까지 가는 스카이팀 회원사인 대한항공 1302편입니다. 목적지인 서울 김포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이륙 후 45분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목적지인 안소나라까지는
오늘 이스키타니 기장과 해상력
오늘 비행기 리퍼 기장님께서 운전을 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을 서울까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손님 여러분, 이곳은 군사공항으로 사진 촬영을 금지하고 있으니 협조해 주십시오.
너니?
사랑이 가득히 사랑을 드리는 저희 대한항공과 편안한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비행기가 터졌다는! 이게 뭐냐는! 망했어. 야, 이게 뭐야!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이게 뭐야!
On behalf of
야, 누가 비행기 날려먹었냐? 님들 블럭 설치하지 마세요. 오피들이 계단 만들어 주잖음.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해야 되잖아. 다 저쪽 게이트로 가. 게이트로 가세요. 가라고, 게이트로. 다 가, 졸로, 졸로 가라고, 졸로. 빨리 가. 다시 비행기 설치해야 된단 말이야. 이게 뭐여? 진짜 열심히 다 해놓고. 우리가 계단을 만들어 놓고 타야 될 것 같은데?
반대쪽에도 해줘야 되나? 따다단, 따단. 됐다. 이번에도 비행기 부서지진 않겠지. 딱 날아가는 부분까지만 찍으면 되거든요. 편집할 거라서. 다시 찍으러 가야지. 스튜어디스님들, 손님 맞이할 준비하세요. <clears throat> 저쪽에서부터 찍죠? 여기서부터 찍죠? 계단 갑시다. 내려가! 내려가! 우이! 내려가! 내려가! 우이! 네, 그럼 지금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항공을 이용해주시는 모든 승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빨리 저쪽 게이트로 이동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비행기가 이륙을 시작하는데 아직 늦으신 고객님들께서는 빨리 이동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아삭항공을 이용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 말씀 올립니다. 편안한 항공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손님까지 빨리 탑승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게이트는 파란 게이트를 이동하셔서 네, 비행기에 탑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스튜어디스 분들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손님들 안전하게 짐 옮겨주시고요. 네, 반대쪽에서도 비행기 자리 앉을 수 있으니까 반대쪽 자리까지 가셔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오늘 항공 운전을 맡으신 리퍼 기장님께서는 네, 운전 경력이 처음이십니다. 네, 물론 처음이지만 되게 장인 같은 그런 컨트롤로 오늘 비행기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스튜어디스 분들 타주시고요. 곧 있으면 비행기가 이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네, 무면허는 아닙니다. 다 앉으셨나요? 다 앉으셨나요? 앉으셨으면 이응 쳐주세요. 다 앉으셨습니까? 네, 다 타셨다고 하니까 네, 안내 방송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비행기는 서울까지 가는 스카이팀 회원사인 대한항공 1302편입니다. 목적지인 서울 김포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이륙 후 45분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승찬 기장과 신상열 사무장을 비롯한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을 서울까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손님 여러분, 이곳은 군사공항으로 사진 촬영을 금지하고 있으니 협조해 주십시오. 하늘 가득히 사랑을 드리는 저희 대한항공과 함께 편안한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비행기는 출발했고요. 네, 오늘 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On behalf of Captain Lee and the entire crew, welcome aboard Korean Air, a member of SkyTeam, Flight 102 bound for Seoul.
사람이 떨어져!
Our flight to Seoul will be 40 minutes after takeoff. As the airport is used by the military, taking pictures of this airport is not permitted. If there is anything we can do to make your flight more comfortable, our cabin crew is happy to serve you. Please enjoy the flight. Thank you.
네, 저희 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 점점 사람이 하나씩 떨어지고 있는 건 기분 탓이고요. 네, 모두 편안한 여행 되시기 기도하겠습니다. 리퍼 기장님, 이제 꼬꾸라지세요. <laughs> 마지막은 죽음이다! 추락한다! 그렇게 그들은 모두 말살당했다고 한다. 두두두두 두둔. 비행기 추락!
모두 죽었다고 한다. 네, 오늘 이렇게 건축 여기까지. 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총 오늘 활의가 3일, 거의 2.5니까 3일차라고 할 수도 있겠죠. 네, 총 활의 인원 60명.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고, 그럼 녹화는 여기서 끝!